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아까 봤듯이
에피소드 소드 1 7분 컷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잔말 말고 빨리 시작합시다. 자, 2-1.
안녕. 지금 몇 시야? 아, 이거 보고 있을 땐 시간이 못 보네. 보고 있을 땐.
자, 새로운 녀석이죠. 이 녀석은 Y키를 누르면 부메랑을 던집니다.
이 자식들은 안 해도 되고.
아, 상관없어요.
잘하면 되니까.
여기서 한 번, 오케이, 끝! 이러면 끝입니다. 30초 컷. 아, 근데 30초, 아, 30초예요, 30초.
한 40초, 30초?
30초 걸린 게 조금 아쉽지만. 자, 갑니다. 2-2단계. 목숨이 99개가 되었어요. 그 이유는 에피소드 1을 보시면 알 겁니다. 네, 시작부터 일단 죽어주세요.
재미지, 이게.
이런 게 재미야, 님들아. 재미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재미는 재미입니다.
님들 이게 잼잼임.
자, 이런 걸 먹어주시면은 얘네들은 금방 컷. 여기 이렇게 내려갈 수가 있어요. 내려가면 여기로 와서 10원 코인까지 받으실 수가 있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게 뭐였더라? 고양이였나? 아, 네, 고양이입니다.
고양이가 더 좋지 않나, 근데?
고양이가 더 좋아요. 그러면은 이 녀석이 근데 여기를 안 와가지고 저 녀석은 10원 코인도 못 얻었죠? 아, 아까워요. 여러분, 발가락 맡으세요. <laughs>
여기는 수영, 막 물 많은
자, 지하로 내려갑니다. 이제부터.
지하수.
지하로 내려갑니다. 자, 얘 녀석들이 이거 튕겨요. 일로 와라. 이 녀석은 여기서 점프를 못해요. 버섯을 먹으면. 자, 이 맵은 미쳤어요. 그냥 미침 그 자체. 자, 여기서 이거.
이거 올라가는 게 어렵다니까?
아!
망했어, 이건!
처음부터 다시 시작. 왜냐면은 고양이를 드셔야 돼요. 이거 드시지 마시고. 아이, 몰라, 먹어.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이기기.
이끼.
괜찮아요?
아니, 좀 기다리라니까?
안 돼. 이 녀석들 굳이 안 잡아도 돼.
예측샷 지렸고.
이제서부터 한 번도 당하시면 안 돼요. 아이씨, 미치겠네. 이게 왜냐면은 고양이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
고향을 유지 못하면 그냥 끝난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에 히어로로 남을 겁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 내 채널인데?
일단 이거 먹고, 여러분 일단 이거 먹고 이 녀석들 처리해준 다음에 한 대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해주시고 올라가. 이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 주시면은 10원 코인을 드실 수 있어요. 이래서 제가 고양이 상태를 유지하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다른 건 없고. 괜찮아요. 이럴 때일수록 당황하면 그냥 컷.
아, 이건 좀 오래 걸리겠는데?
아, 몇 초 컷인지 못 봤다. 네, 오래 걸렸어요, 조금. 자, 다시. 자, 다시 지상, 여기도 지하예요. 자, 이거 먹는 건 너무 간단하죠? 자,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계속 달려요. 왜 달리려고 했냐면은, 여기서 맞으면서 가세요. 여기서 맞으면서 가시면은 코인 먹으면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오!
네.
이거는 거의 30초, 아, 20초?
20초.
자, 이제 누구냐, 이건?
그 정도 됐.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보스? 보스는 누구지?
붕붕 2마리.
붕붕 두 마리?
네. 요건 제가 못 깼어요.
한 번도 못 깼다고 하시는데.
네, 모두 2마리라고 써져 있죠, 지금. 그러면서 짜장까지 있어서 더 어렵습니다. 이 짜장 녀석들이 방해를 할 거예요.
와, 이 짜장 녀석들.
여기는 사기 플레이가 없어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초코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하면은 힘이 될.
구독 안 누르셨죠, 님들아? 구독 누르세요.
구독 누르세요.
구독 안 함이 제일 많아요, 저 우리 채널. 우리 채널 거의 위기 수준. 핫! 아니, 뭐야, 자꾸 죽어.
이거 이 용가리들이 나 이러면 몰라서 이 용가 짜장
짜장입니다, 짜장. 이 짜장 녀석도 없앨 걸 그랬나?
짜장면?
짜장면. 그 말에서 유리된 것 같긴 한데.
와이키 맞지?
하! 오케이.
오케이.
하!
오케이. 쟤네 박았다 박았다 지네들끼리.
오케이. 아!
망했.
아니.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짜장 없앨까? 여러분, 짜장 없애고 올게요. 자, 짜장 없앴어요. 오케이.
뒤졌다 뒤졌다.
이러면 끝. 저 짜장 녀석들 때문에
짜장 녀석들 때문에 더 어려워.
이렇게 에피소드 2를 클리어했고요. 에피소드 2는 3는 아직 만들지를 않았으니까 에피소드 3도 만들어지면은 여러분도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